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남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얘들아, 페어리루를 아니? 이 아이들이 페어리루야. 쉽게 말하면 요정 같은 거라고나 할까? 페어리루는 리틀 페어리루라는 곳에 살고 있어. 만약 너희가 페어리루를 만나고 싶다면 페어리루 문을 찾으면 돼. 그리고 문을 열 땐 페어리루 마법의 주문을 외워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오전 수업은 이걸로 끝이다. 솔솔솔.
캐롯, 나랑 같이 점심 먹자. 그러자.
바리즈, 이따 너희 집에 놀러 가도 돼?
놀러와.
얘들아, 나 도시락 싸왔어. 나도, 나도. 무지 맛있을 거야.
어서 정원으로 가지고 나가서 같이 먹자.
야호! 어, 어, 얘들아, 로즈도 같이 가자고 할까? 그래, 그러자. 저기 로즈, 우리 오늘 도시락 싸갖고 와서 서로서로 바꿔 먹기로 했는데 너도 같이 먹지 않을래? 뭐? 도시락을 싸와서 서로 바꿔 먹는다고? 우리가 가끔 하는 건데 직접 만들어온 도시락을 바꿔서 먹는 거야. 이거 되게 재밌다. <laughs> 미안하지만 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말이야. 안 할래. 음... 로즈가 정말 좋아.
로즈하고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울면서 먹으면 음식이 짜지 않아?
로즈는 혼자가 편할지도 몰라. 어, 그건 어째서?
로즈는 여럿이 몰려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점심시간에도 혼자 있고 학교 끝나고 집에 갈 때도 맨날 혼자 가잖아. 그러네. 혼자면 외롭지 않은가? 다시 가서 물어보고 올게. 안 된다니까. 왜 안 되는데?
방해만 될 뿐이라고.
말이 나와서 말인데 로즈가 우리 꽃미모들을 무시하는 것 같지 않니?
그건 확실하지. 도도하게 굴잖아.
어, 도도해서 혼자 다니는 거야?
그렇겠지.
친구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있을걸?
그치?
그래도 그렇게까지 생각하진 않을 거야.
조금은 그렇게 생각할지도 몰라.
자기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나도 우리 반에서 로즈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예쁘진 않지.
어,
가장 예쁜 아이는 너니까.
예쁘다고 해도 그렇게 잘난 척하면 미워 보이지롱.
맞아.
음... 이 그림책 진짜 예쁘고 재밌다. 오늘은 무슨 책을 빌려갈까? 어? 누가 뭐래도 로즈는 예쁜 것 같아.
뭐? 갑자기 무슨 소리야?
두 번째로 예쁘고 잘난 척하고 다니더라도 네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해. 어?
지금 칭찬하는 척하면서 흉보는 거지?
어? 어? 내가 무슨 기분 나쁜 말을 했나?
우린 네가 솔직한 성격이란 걸 아니까 로즈를 칭찬해준 거라고 생각하지만
로즈는 비꼰다고 생각해서 기분이 나빴을 거야. 내가 로즈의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미안하다고 말해야겠지? 있잖아, 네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해. 늘 그렇게 생각했어. 내가 어떻게 해야 내 말을 믿어줄 거야? 거짓말 아니야, 정말이야. 어, 안 통해. 나랑 말도 안 하려고 해. 그래도 도시락은 넘어가는구나.
로즈 입장에선 너랑 별로 말하고 싶지 않을 거야.
어째서, 어째서? 화가 났을 때 옆에서 자꾸 귀찮게 하면 아, 저기 로즈다. 말이야. 갔다 올게. 안 돼, 가지 마. 어. 맞아, 그 부분 읽을 때 눈물 나오더라. 나도 얼마 전에 이거 읽었어. 네가 눈물을 글썽거리는 모습은 처음 봤어. 어, 콧물이 나왔잖아. 손수건 줄까?
저리 안 가! 왜 그렇게 둔하고 눈치가 없는 거니?
어.
분위기 파악 못하고 아무 때나 끼어들고 말이야. 너 같은 애랑은 한마디도 하고 싶지 않아! 앞으로는 나한테 말 걸지 말아줄래?
말 걸지 말래! 하긴 그럴만도 하지.
그래서 도시락도 안 먹겠단 거야? 리프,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들었으면 하는데.
리프는 가끔 보면 너무 솔직해서 탈이라고나 할까?
물론 나쁜 뜻이 없다는 건 알지만.
그렇구나! 내가 계속 로즈한테 상처 주고 있었던 거야. 사과해야겠다. 어? 어, 근데 다시는 자기한테 말 걸지 말랬는데. 그래도 사과해야 돼. 아, 그치만 말이 못 거는데. 사과해야 돼. 어, 그치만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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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지.
아, 정말 생각할수록 화나네. 대체 리프는 왜 그러는 거냐고. 어, 앞으로는 말 걸지 말아줄래? 한마디도 하고 싶지 않아! 너무 심하게 말했나? 분명 리프는 내일도 나한테 말을 걸 거야. 틀림없어. 그때 살짝 미안하다고 하지 뭐. 그러자. 그게 좋겠어. 그게 자연스럽고 좋아. 뭐라고? 결석이라고?
응, 응.
아, 뭐, 뭐 때문에 안 왔는데?
몰라, 그냥 쉬고 싶대.
몰라, 그냥 쉬고 싶대.
어제까진 아픈 데가 없었는데.
정말 이상하지? 여태 결석한 적 없었는데.
아, 저기 혹시 말이야. 나 때문에 충격받아서 아픈 건가?
뭐?
뭐?
아, 아니야. 그냥 나 혼자 한 말이야. 질병, 악화, 급성, 페어리루 감기, 데트와르병, 페어리루 crisis 증후군? 주로 어린 페어리루가 걸리며 갑자기 날지 못하고 난폭한 마법을 쓰는 등의 심각한 병이다. 어떡하면 좋지? 리프가 나쁜 병에 걸린 거라면... 리프, 혹시 리프가... 아니야. 안 돼!
어린 아, 복도에서 그렇게 빨리 날아다니면 안 돼. 솔솔솔. 에? 아, 로즈 아니야.
오늘 조퇴할게요! 리프! 이렇게 헤어지고 싶지 않아. 문 좀 열어봐. 아직 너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도 못했단 말이야. 문 좀 열어봐, 리프!
어? 로즈, 우리 집엔 어쩐 일이야? 무슨 일 있어?
맞다 참! 너한테 말 걸면 안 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 괜찮은 거야?
뭐?
마음을 단단히 먹어. 틀림없이 나을 테니까. 자, 마셔. 진정되게 해주는 장미꽃잎이 들어간 물이야.
저기...
그리고 좀 누워있어.
나 괜찮아.
잠시라도 안정을 취해야지.
안 아파.
뭐? 안 아프다고?
응. 기왕에 왔으니까 이리 와서 앉아. 집안이 좀 지저분하지만. 어?
네가 말 걸지 말래서 말을 할 수 없으니까 말하지 않고 사과하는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이야.
어?
근데 어제 저녁에 팝콘 먹으면서 이것저것 방법을 생각하다가 여기 가득 있던 걸 다 먹어버린 거 있지. 그랬더니 배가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었어. 근데 이제 괜찮아졌어.
파, 팝콘을 먹었다고?
응, 캐러멜 맛이 나는 거. 어, 근데 너 표정이 왜 그래? 혹시 너도 팝콘 좋아하니? 어제 그 팝콘 맛있었는데 좀 남겨놓을 걸 그랬나?
리프, 너 진짜, 너 진짜 왜 이렇게 멍청한 짓을 하는 거야?
아, 내가 좀 그렇긴 하지.
도대체 뭐냐고! 그런 줄도 모르고 걱정했잖아. 학교도 조퇴하고 급하게 왔더니만 여기 오는 게 아니었어.
어, 난 네가 항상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렇지도 않네.
뭐?
너 지금 머리카락도 막 엉클어졌고 치마도 쭈글쭈글해졌어.
이건...
이렇게 흐트러진 모습은 오늘 처음 봤어. 그치만 난 이런 모습도 좋아.
음, 아, 됐어. 네가 좋아해줘도 하나도 기쁘지 않단 말이야.
그래서 로즈가 왔다 갔어.
어떻게 된 애가 넌 개인적인 일을 다른 애들한테 죄다 떠들고 다니니? 창피해 정말.
하나도 안 창피해. 나 굉장히 기뻤거든.
너 말고 내가 창피하다고.
왜?
아이.
왜 창피한데?
근데 쟤들은 어떡하다가 사이가 좋아진 거야?
말해봐.
글쎄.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아무튼 창피하다면 창피한 줄 알라고.
어째서 뭐가 창피한데?
오베론! 오베론! 네가 제일 좋아하는 클로버 가져왔는데 어딨니? 참 이상하네. 평소엔 부르면 금방 나오는데. 도망쳤나? 아니, 아닐 거야. 나가지 못하게 울타리로 막았으니까. 못 살아. 날씨가 따뜻해져서 마당에 풀어놨더니 그새 없어져 버렸네. 어디 있는 거지?
페어리루 이스터!
아, 이번 시간에는 페어리루 이스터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해마다 어린 페어리루들이 아무 탈 없이 세상에 태어난 것을 페어리루 마스터에게 감사하고 앞으로도 어린 페어리루들이 무사히 태어나기를 기원하는 날이 페어리루 이스터다. 솔솔솔. 페어리루 트리의 꽃이 한꺼번에 피는 날이 페어리루 이스터 날이다. 솔솔솔. 이제 곧 그날이 될 것 같다. 솔솔솔.
우와, 기대된다. 빨리 페어리루 이스터날이 됐으면 좋겠어.
나도 기다려진다.
그래! 페어리루 마법으로 꽃들이 피어나게 하는 거야. 그러면 금방 페어리루 이스터날이 될 테니까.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플라.
안 돼, 솔솔솔. 마법은 더 좋은 일에 써야 하는 거다. 솔솔솔. 개인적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써서는 안 되는 거라고. 솔솔솔.
네.
그리고 페어리루 마스터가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는 이상 개인적인 소원을 위해서 마법을 쓰는 일은 불가능하다. 솔솔솔. 자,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다. 솔솔솔.
솔방울 선생님, 휴머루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미리 알려줘야 하지 않을까요, 포린?
휴머루 솔솔솔.
이스터 시기가 되면 빅휴머루 세계로 이어지는 문이 쉽게 열리니까요, 포린. 미리 얘기해서 주의를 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포린.
그러고 보니 옛날에는 휴머루가 어쩌다가 리틀 페어리루에 들어오는 일도 있었고 밤이 되면 페어리루가 그쪽 세계로 가서 놀기도 했던 모양이지만 요즘엔 그런 일이 없다고 하네요. 솔솔솔. 게다가 아직 저 아이들에게 휴머루 얘기를 하는 건 이르다고 봐요. 솔솔솔.
그러네요. 천천히 알아가는 게 좋다는 솔방울 선생님의 의견에 찬성해요, 포린.
<laughs> 당신도 매력이 철철 넘쳤어. 한 번에 하려고 하면 감당이 안 돼요. 솔솔솔.
여보!
사랑의 불꽃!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지? 우리가 열심히 키운 채소들이 누가 이런 못된 짓을 했냐고!
발자국이야. 채소 페어리루의 농장을 엉망으로 만든 범인의 발자국인 것 같아.
크기로 봐선 포어와는 아니야. 응, 응.
도대체 누구 발자국이지?
맙소사, 꽃밭이 엉망이 됐어.
여기도 발자국이 찍혀있어. 이 크기로 봐서는
괴, 괴물이다!
무슨 일이야?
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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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이 나타나서 페어리루 트리 옆에서 마구 날뛰고 있어.
와, 정말이야?
가서 막아야 돼!
우리가 막을 수 있을까? 아직 어리고 마법도 별로 잘하지 못하잖아.
마법을 잘하든 못하든 페어리루 트리를 지켜야 돼.
좋아, 난 갈래.
농장을 다 망쳐놨으니까 사과를 받아야겠어.
아, 바리지요.
어때? 괴물은 어쩌고 있어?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괴물이 나타났다며 어디 있어?
뒤에, 뒤에, 뒤에.
어? 어? 아, 폭신폭신하다. 간질간질하고 따뜻하고. 어?
오, 페어리루 트리의 꽃이 맛있니?
응, 얘들아, 마, 마법으로 해치우자.
그건 안 돼. 마법은 좋은 일을 위해 써야 한다고 했어. 절대로 누군가를 공격하려고 마법을 써선 안 된다고.
그럼 이제 어떡해?
기다려! 어디 가는 거야? 가지 마! 너 대체 누구니?
저건 토끼라고 하는 비큐머루의 생명체랍니다.
토끼요? 근데 저대로 내버려둬도 괜찮을까요?
아무래도 페어리루 마스터의 힘으로 빨리 빅휴머루로 돌려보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괜찮으니 걱정하지 말아요. 토끼는 행복을 나르는 심부름꾼이라고 하니까 당분간 이대로 지켜보자고요.
어디지? 갑자기 사라졌어.
빨리 괴물을 찾아야 돼. 근데 너무 힘들다.
어, 힘내, 통풀. 나도 더 못 가겠어.
따로따로 찾아보자.
그래, 찾으면 알려주는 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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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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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리프야. 해치지 않을 거야. 안심해도 돼. 그런데 이름이 뭐니? 넌 어디서 왔어? 몸집이 굉장히 큰 걸로 봐서는 혹시 너 말야 선량하게 웃는 커다란 생명체에 대해서 아니? 사실은 페어리루 문 바깥쪽의 세계를 딱 한 번 본 적이 있어. 커다란 생명체를 보고 깜짝 놀랐어. 그치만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 그래서 난 네 옆에 있어도 무섭지 않아. 푹신푹신한 건 항상 그렇게 가꿔서 그러는 거야? 어? 아! 우와, 기분 좋다.
저기 있다!
머메이드 페어리루한테 빌려온 그물이야.
어서 던져보자.
잠깐! 리프가 잡혀있는데! 어? 리프! 어, 난 아무렇지도 않아.
하마터면 괴물한테 잡아먹힐 뻔했어.
얘들아, 저앤 괴물이 아니라... 어? 안 돼! 너희 때문에 놀라서 도망치는 것뿐이라고!
어? 큰일 났다. 저 길로 갔다간 절벽이 나온다고!
가면 안 돼! 멈춰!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플라와 튤립 튤립 듀리프!
달리기를 멈춰라, 리루!
다시 돌아오게 만들어서 어쩌려고?
아, 부탁이야! 괜찮아. 저건 무서운 괴물이 아니야. 부드럽고 폭신폭신하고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 품에 안기면 따뜻하고 기분이 좋아. 그럴 리가 없잖아. 저건 그냥 괴물이야. 너희가 가서 만져봐. 아, 그거... 아, 폭신폭신해.
어, 따뜻하고 부드럽다.
좋은 냄새도 나고.
게다가 푹신푹신해.
그치, 그치. 얘들아, 얘를 우리 학교에서 살게 해주면 어떨까? 학교? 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채소를 좀 나눠줄게.
나도 가끔씩 돌봐줄 수 있어.
내가 솔방울 선생님한테 부탁해볼게.
그 아이는 이제 그만 돌아가야 해요.
페어리루 마스터, 페어리루 마지.
어디로 돌아가는데요?
리틀 페어리루의 생명체는 리틀 페어리루에서, 빅휴머루의 생명체는 빅휴머루에서 사는 것이 맞는 거랍니다.
네? 하지만...
그럼 한번 생각해보세요. 친구들 중 누군가가 갑자기 사라지면 어떻게 할 거죠?
친구를 찾을 거예요.
저도 찾을 거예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다면요.
그러면 쓸쓸한 기분이 들고
슬플 것 같아요.
분명 그 생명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휴머루가 있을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이 강한 마법의 힘을 갖게 돼서 스스로의 힘으로 빅휴머루와 연결되는 문을 열 수 있게 된다면 다시 만날 수 있어요.
저기가 빅휴머루. 또 보자.
어? 어? 아, 오베론! 어디 갔다 온 거야? 걱정했잖아. 어? 클로버? 이 클로버는 혹시 페어리루 클로버! 리틀 페어리루의 클로버는 전부 행운의 네잎 클로버이다. 오베론, 리틀 페어리루에 갔다 온 거야? 그런 거야?
오늘의 페어리루. 오늘은 어떤 페어리루가 나타날까? 아, 찾았다. 이 둘은 솔방울 선생님과 포린 선생님이야. 솔방울 선생님은 마법하고 나는 법을 가르치지. 리틀 페어리루에선 페어리루 마스터와 페어리루 마지 다음으로 강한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대. 보기와 달리 화가 나면 굉장히 무서운 선생님이래. 그리고 이쪽은 포린 선생님. 급식을 담당하고 있고 양호 선생님이라 상처나 병을 치료해주고 있어. 둘은 사이좋은 부부야. 학생일 때 만나서 결혼까지 했대. 지금도 알콩달콩 깨가 쏟아지네. 가끔 사랑의 불꽃이 타오를 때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너희도 페어리루가 있는지 찾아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로즈, 휴머루가 뭐야? 휴머루란 문 바깥쪽의 세상 빅 휴머루에 사는 커다란 생명체를 말하는 거야.
커다란 생명체라면 혹시 위험하진 않을까?
위험하지 않을 거야. 왜냐면 굉장히 상냥하게 웃는 휴머루를 만났었거든.
다음은 날개를 잃은 페어리루. 꿈을 위한 미용실을 열다.
리루리루 페어리루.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달이 등자명종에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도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눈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